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일본말로 인사해줘.
아싸.
밖에 개였네. 뭐야, 여기 투어식이야?
아니? 여기 앉을래? 여기?
되게 투어식 같이 생겼네.
여기 앉을래?
단체석인데요? 앉아도 되나?
어?
단체석인데요? 앉아도 되나? 바닷가 앞에.
사람이 없어. Yeah, okay.
주스.
어, 이거 맛있겠다.
우와.
내가 먹고 싶은 거 시켜라.
크리스마스 때 못 놀아주니까 크리스마스 <laughs> 오늘 놀아주는 거야.
어, 크리스마스라고 생각하고 시켜라. 알았지?
알았다.
와, 이거 맛있겠다.
와, 오늘 날 좋다. 너 인터넷에 얼굴 올라와도 돼?
어?
너 인터넷에 얼굴 올라와도 돼?
가려줘.
<laughs> 산타 보인다. 저긴 갔다 왔는데.
여기는 와사비가 생 와사비가 아닌 것 같은데?
생와사비 아니네, 진짜.
이 정도 금액대면 사실 생 와사비여야 되는데, 그치?
응.
먹어.
먹어봐.
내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먹어봐.
응?
먹어봐. 네 표정은 찍을 수가 없잖아.
근데 니 거에는 나와도 될 것 같아.
<laughs> 나 무시하냐?
구독자가 많지 않아.
구독자 1명. <laughs> 어때? 너 손도 안 씻고 <laughs> 손 쭉쭉 빨고 <laughs> 오토바이 타놓고.
새우 대가리를 딱, 바다포도를 한 송이를 샥, 와사비를 샥, 간장에 찍어서
샤! 어떻습니까?
드립니다.
<laughs> 자, 생새우는 한국 가서 먹는 걸로. 아우, 무흐해.
바다를 찍는 척하지만 <laughs>
아우. <laughs> 이 맛에 받아오지.
러시아 언니들 여기에요.
<laughs>
여기
나왔다. 가만.
포카도 엄청 작그만해. 먹어보자.
작다. 숟가락만 하다.
먹어봅시다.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어때?
엄청 짜.
짜? 아, 잘못 시켰네.
먹어봐.
그림과는 약간 차이가 있군요. 초점 잡혀?
짜지? 겁나 짜지?
야, 이거 진짜 짠데.
그지? 직원을 불러서 얘기를 해볼까? 이거는 뭐 원래 이렇게 짜게 먹는 거야?
이거 어쩔 거야?
이게 얼마짜리더라?
몰라. 이거 얼마짜리지? 15만 9천 동짜리입니다.
10,000원짜리네요. 5개 나왔으니까 한 개당 2,000원입니다. 제가 지금 6,000원을 버렸어요. 맛이 없어.
우리 뭐 시켰어? 이거 시켰어. 이것이 나올 예정임.
야, 여기는 근데 진짜로 그닥 구성이 있어. 저기 한데. 먹어.
<laughs> 인테리어만 이뻤네.
그리고 조금 베트남 사람인 줄 알았어.
베트남 사람? 생긴 게 아니면 뭐 어떤 게?
생김새와 키와 모든 것이 베트남 사람이니 의심의 여지가 없었지. 그래서 너한테 말을 안 걸고 있다가 <laughs> 한국인이라는 걸 알고서 사실 조금 놀랐지. 아니, 한국? 한국 사람?
나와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네? <laughs>
야,
몽몽이! 몽몽아, 왜 여기서 똥 싸니?
야, 한 자리 했어.
<laughs>
러시아요! 러시안!